무선 청소기 고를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딸린 스테이션이나 불빛이 나와서 어두운 곳을 비춰줘서 청소를 도와주는 기능도 필수적으로 있어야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무게를 중점적으로 봅니다. 이게 매일같이 쓰는 가전제품 중 하나인데 무거우면 일 년 내내 청소해야 될 때마다 무게를 감수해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가벼움을 강조하는 청소기 제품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찾다가 발견했는데 벤투스 무중력 청소기는 일 점 일오 킬로그램의 초경량 무선 청소기로 가벼움을 최고로 강조하는 청소기입니다. 그렇다고 가볍기만 하고 편의 기능이 없냐? 그것도 아니죠. 벤투스 무중력 청소기가 빛날 수 있는 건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나 그린 레이저 같은 플래그십 청소기에 들어가는 모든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추가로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으니까 상품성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건데요. 먼저 가볍게 언박싱을 해보면 청소기 본체와 스테이션 구성품, 그리고 배터리와 메인 브러쉬와 침구 브러쉬, 그리고 틈새 브러쉬도 함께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먼지 봉투와 헤파 필터가 두 개 여분이 있어서 오랫동안 추가 구성품 구매할 필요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스테이션과 본체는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 않고 딱히 설명서도 필요가 없는데요. 어댑터를 연결할 때 청소기 본체에 바로 꽂으면 빠른 속도로 충전이 되는데 당연하게도 스테이션이 전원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대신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작동하지 않고요. 스테이션에 꽂으면 충전 속도는 조금 느린 대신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활성화되는데 보통 청소기는 하루에 한 번 돌리니까 그냥 스테이션에 꽂아두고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벤투스 청소기 메인 브러쉬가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양방향 듀얼 브러쉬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 처음 보시죠? 저도 처음 보는데 이렇게 이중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 장점이 여러 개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이 제품 가장 큰 특장점이 가볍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브러쉬가 두 개라서 청소기를 밀 때 추진력을 얻어서 체감 무게가 훨씬 더 낮아집니다. 안 그래도 가벼운데 여기서 한 번 더 잡아주니까 무게를 느낄 틈도 없이 체감적인 무게는 훨씬 더 가볍더라고요. 게다가 브러쉬가 두 개인 만큼 먼지와 이물질을 더 효과적으로 긁어내서 흡입하는 건 당연한 결과겠죠. 이게 틈새나 모서리 부분에도 더 강점이 있는데요. 헤드 자체도 자유자재로 방향 전환이 돼서 보통 청소기가 못 지나가는 틈새도 구십 도 돌려서 청소가 가능한데 두 개의 브러쉬가 좌우 끝까지 닿는 설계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사각지대가 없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건 덤입니다. 브러쉬 얘기를 한 김에 말씀드리자면 벤투스 청소기는 추가 브러쉬가 기본적으로 동봉되어 있는데요. 침구 브러쉬로 침구류 관리가 가능해서 집먼지 진드기가 걱정이신 분들에게는 또 하나의 구매 포인트가 될 수 있죠. 틈새 브러쉬도 마찬가지인데요. 보통 청소기로 바닥만 청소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브러쉬가 있으면 틈새 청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번씩 크게 도움이 될 때가 있는데요. 막상 쓰려고 하면 없어서 아쉬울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청소가 잘 되려면 흡입력은 기본으로 좋아야 되죠. 벤투스 무중력 스테이션 청소기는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한 삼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저소음 설계 덕분에 먼지들을 모조리 빨아들이면서 조용한 청소가 가능하죠. 아래 모드 버튼을 누르면 강력 진공 청소 모드가 되는데 그냥 일반 모드로 사용해도 가정집 청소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또 무선 청소기인 만큼 배터리도 중요한데 리튬이온 디씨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아워의 탈부착형 배터리가 달려있어서 최대 칠십 분간 청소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그린 레이저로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여서 놓치는 먼지 없이 청소가 가능한데요. 이것도 한번 써보니까 레이저 없는 건 답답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청소가 끝나면 이제 스탠드형 거치대 겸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울 수 있는 스테이션에 꽂아서 보관하면 되는데, 청소기를 거치하면 자동으로 먼지 비움 기능이 실행됩니다. 삼십 초간 먼지를 빨아들이는데 이거 편한 거 모르는 사람 이젠 없겠죠? 삼십 초 동안 진행되는데 너무 길다 싶으면 중간에 버튼을 눌러서 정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벤투스 무중력 스테이션 청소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청소기를 보통 남성분들도 많이 사용하지만 주부분들이 더 많이 사용할 것 같은데요. 무게 때문에 던져버리고 싶으신 경험 한 번쯤은 있잖아요. 벤투스 무선 청소기는 가벼움을 전면으로 내세우는 몇 없는 청소기인 만큼 무게가 가장 큰 장점인데요. 보통 남성분들은 무게보다는 성능이나 편의성을 더 따지는데 주부분들이나 어르신 그리고 손목이 약한 분들에게는 무게가 정말 청소기 고르는데 일 순위거든요. 근데 무게는 일 점 일오 킬로그램으로 엄청 가벼운데 자동 먼지 비움, 그린 레이저, 용도에 따른 추가 브러쉬 등 편의 기능도 꽉꽉 담겨 있어서 누가 쓰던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무선 청소기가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특색 없는 화이트로 범벅된 요즘 무선 청소기 디자인과 다르게 정말 이쁘지 않나요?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이질감이 없습니다. 이렇게 흡입력과 편의성, 디자인, 그리고 무게까지 모든 걸 갖춘 청소기가 타사 청소기의 절반 가격인 삼십만 원대인데요. 이 정도면 초갓성비 인정 아닙니까? 벤투스 무중력 스테이션 청소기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이나 아래 고정 링크에 남겨두겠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